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기가바이트의 B560M AORUS ELITE PC디렉트 제품을 가지고 과연 어떤 특징이 있는지 11세대 CPU와 결합을 했을 때는 또 어느 정도 성능 나오는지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et's go! 자, 오늘 여러분들과 만나볼 제품은요, 여기 있는 기가바이트에서 어로스로 나오는 메인보드 B560M AORUS ELITE PC디렉트 제품을 가지고 만나볼 건데요. 자, 어로스라는 이 제품이 기가바이트에서 gaming 브랜드로 나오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일반적인 메인보드보다는 조금 더 성능을 up하고 조금 더 구성을 튼튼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overclock 같은 거를 할 수 있는 부분에서도 조금 더 내구성을 갖추고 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메인보드 포트 이런 구성들까지 튼실하게 잡아가는 이 어로스 브랜드를 가지고선요, 인텔의 11세대 제품과 한번 결합을 해볼 건데요. 기존과는 조금 다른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볼 이 B560 보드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본다면요, 일단은 전력 제한 해제랑 램 오버클럭이 가능하다는 부분입니다. AMD의 이런 부분들을 조금 견제를 하기 위해서 좀 나온 부분이라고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자, 그러면은 이 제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 볼게요. 자, 여기 있는 제품이 바로 오늘 만나볼 B560M AORUS ELITE 제품인데요. 일단은 블랙톤으로 굉장히 좀 강인한 모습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가 있는데요. 가장 크게 보이는 부분이 여기 있는 전원부 방열판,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NVMe 쪽의 방열판, 이런 부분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이 B560M AORUS ELITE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어로스 엘리트와는 조금 많이 달라졌다, 이런 부분을 느낄 수가 있는데, 제가 하나씩 살펴보게 되면요, 일단은 이 후면부 포트들의 USB가 굉장히 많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USB 2.0이 6개나 지원이 되고 있고, 거기에 USB 3.2 Gen 2 포트로 A타입과 C타입이 각각 하나씩 제공이 돼서 10Gbps의 빠른 속도를 즐겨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USB 3.2 Gen 1으로 5Gbps 속도를 2개를 즐겨볼 수가 있고요. 여기 있는 인텔의 2.5기가 기가비트 이더넷을 또 지원하기 때문에 기존의 1기가비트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대역폭을 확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드 자체가 조금 더 고급형인 만큼 DP와 HDMI 포트로 모니터 포트가 지원하는 부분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 구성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무엇보다 크게 보이는 게 이 방열판 부분입니다. 워낙 이 보드 자체에서 시선을 사로잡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방열판 같은 경우에는 기존 대비해서 무려 사이즈가 2배나 커진 이런 써멀 솔루션을 갖추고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공기가 흘러갈 수 있게 조금 틈을 놓아서 공기와의 접촉 면적을 최대한 넓히는 부분으로 구성이 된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위에 쪽에도 이렇게 방열판이 달려 있음으로써 확실히 기존 저가형 보드와는 다른 차별점을 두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구성된 방열판 아래에는 12+1 phase의 12+1 phase의 low RDS MOSFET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B560 치고는 굉장히 튼실한 구성을 갖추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알던 어로스 엘리트가 아닌데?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로스 엘리트 말고 어로스 프로 뭐 굉장히 좀 다양하게 어로스 시리즈가 나오는데 상위 모델급으로 나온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전원부 자체가 튼실하게 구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또 더불어서 볼 수가 있는 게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 PCI 슬롯의 NVMe 방열판입니다. 여기 방열판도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열판 튼튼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여기는 PCI 슬롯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NVMe 칸도 그렇고 PCI 4.0을 지원하면서 그래픽카드 RTX 3000 시리즈, 그 다음에 AMD 라데온에 맞추어서 최신형 슬롯을 탑재한 만큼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NVMe 같은 경우도 PCI 4.0 같은 경우에는 무려 5000메가의 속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발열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방열판을 기본으로 탑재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방열판을 통해서 throttling 부분을 확실히 제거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다만 기존의 어로스 엘리트보다는 조금 이 공간 효율성 때문인지 장착이 조금은 어려워졌다는 거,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램 슬롯이 4개가 지원이 돼서 128기가까지 무려 4800MHz까지 오버클럭이 가능한 램 슬롯을 적용하고 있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기본적으로 이제 USB-C 타입 전면부 포트가 지원이 되고 있고, 썬더볼트 카드를 별도로 구매하시면 장착할 수 있는 썬더볼트 카드 확장 슬롯도 지원하고 있는 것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12V RGB, 그 다음에 5V address bar RGB까지 지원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 인텔의 i5 11400 CPU를 탑재를 해가지고 과연 게임과 벤치마크 성능은 어떻게 변화하는지 램오버 전과 램오버 후의 상태로 한번 안내해드려 볼게요. 자, 이 B560의 특성이 뭐죠? 바로 램 오버클럭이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램오버 전과 램오버 후를 가지고 인텔의 i5 11400 CPU를 탑재했을 때 어떻게 변화하는지 한번 측정해봤습니다. 램오버는 4000MHz의 CL19로 1.45V를 넣고 진행을 해봤는데요. 자, 먼저 만나볼 벤치마크는요, CPU만을 측정하는 시네벤치 릴리즈 23이었습니다. 자, 여기에 multicore가 램오버를 하지 않았을 때는 9600점대를 보여주고 있었고, 램오버를 한 경우에는 10,000점대의 성능을 보여주면서 약 3.5% 정도 성능이 올라가는 부분을 볼 수가 있었고요. 싱글 코어 부분에서는 오차 범위 내에 큰 차이가 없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부분이 그래픽카드까지 측정하는 3D마크의 파이어 스트라이크로 넘어갔을 때 어떤 결과를 보여주는지 한번 만나보면요. CPU 점수를 얘기하는 PhysX 점수에서 램오버 전에는 24,400점대의 점수를, 그 다음에 램오버 후에는 29,900점대의 점수를 보여주면서 약 2.4% 정도 오버클럭 한 부분이 더 높은 점수를 보여주었고요. 여기에 다이렉트 12 기반 타임 스파이로 넘어가서 또 결과를 보게 되면요, CPU 점수 자체가 11보다는 조금 더 차이가 큰 부분을 보여주었습니다. 램오버가 없을 때 7400점대, 그 다음에 램오버를 진행했을 때는 8000점대의 점수를 보여주면서 무려 7.8%나 더 높은 점수를 보여주면서 램오버 쪽이 우세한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여기에 총점 부분도 8500점대를 보여주던 램오버 전 대비해서 8700점대로 램오버 후가 약 1.8% 정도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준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벤치마크 말고 과연 게임에서는 어떤 결과를 보여줬을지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그래서 먼저 만나볼 게임은요, 사이버펑크 2077을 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램오버를 하지 않은 기준으로 48프레임을 보여줬고 램오버를 한 기준으로 51프레임을 보여주면서 약 6% 정도 램 오버클럭을 한쪽이 더 우세한 걸 볼 수가 있었고요. 프레임 방어 부분 1% 로우에서는 정말 프레임 차이를 좀 많이 보여줬는데 램오버 하지 않았을 때 28프레임, 램오버를 했을 때는 35, 36프레임을 보여주면서 약 25% 정도 프레임 방어가 더 잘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요즘에 추가로 측정하고 있는 벤치마크 게임 있죠? Ashes of the Singularity에서 어떤 결과를 보여주었냐면요, CPU 점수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non-over 상태에서 26.5프레임, 오버클럭 기준으로 31.4프레임을 보여주어서 18.4% 정도 오버클럭 쪽이 앞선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여기에 GPU 기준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차이를 높여서 non-over 기준이 76.2프레임, 오버 기준으로 93.1프레임이나 보여주면서 22%나 오버클럭 쪽이 앞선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작업에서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multicore 압축 프로그램 반디집을 가지고선 한번 측정해봤는데요. 오버클럭 하지 않았을 때에는 압축 시간이 10분 47초를 보여준 반면에 오버클럭 한 경우에는 8분 47초로 약 18%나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오버클럭에 대한 성능 부분이 크게 보여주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i5 11400에 여러분들과 함께 램 오버클럭을 진행하고 게임을 플레이했을 때 온도 부분을 측정했을 때에도요, 모스펫 자체에서는 온도가 한 43도 정도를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방열판 자체의 온도를 측정했을 때도 한 37도대로 굉장히 높지 않은 온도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칩셋 부분 같은 경우에도 40도 정도의 온도를 보여주고 여기 있는 NVMe 방열판도 한 45도 정도로 굉장히 다 착한 온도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인텔의 11세대 CPU 자체가 게임을 플레이할 때 뭐 70도, 80도 이런 식으로 온도가 꽤 많이 올라가는 걸 감안한다면은 이 정도 온도로 나타나는 방열판 굉장히 좋은 제품이다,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기존의 어로스 엘리트보다는 조금 더 금액이 계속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서 아, 어로스 엘리트의 약간 보급형이면서 괜찮은 제품이다, 이런 느낌은 사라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B560 칩셋 자체가 비싸져서 다른 제품들이 더 같이 금액이 올라간 걸 생각하면은 방열판 자체 전원부 진짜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본 이 B560M AORUS ELITE PCDIRECT 제품을 11세대 인텔 CPU를 구매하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진행하면서 잘못된 내용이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 대해서 제안하고픈 내용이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여러분들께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